네, 오늘 장애인의 날도 맞지만 봄의 마지막 절기 곡우입니다. 곡우에 비가 오면 못자리물로 쓰기 좋기 때문에 풍년이 들게 된다는 속담이 있는데요. 어제부터 서울을 비롯한 내륙 곳곳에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올 가을엔 큰 수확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앞으로 강원도와 충청, 남부지방엔 오에서 십 밀리미터, 서울 경기와 제주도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더 내리다가 낮에 서울 경기를 시작으로 늦은 오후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십 점 사 도, 부산은 십이 점 팔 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사, 오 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과 광주가 십칠 도, 대구가 십사 도, 부산이 십삼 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해상엔 안개가 자욱하겠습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 당분간 비 예보는 없겠습니다. 한낮에도 서울의 낮 기온 이십 도를 웃돌면서 비교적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니까요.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